안녕하세요. 만세력입니다. 오늘은 2022년 3월 29일입니다. 오늘의 탄생화는 우엉, 꽃말은 괴롭히지 말아요 입니다. 오늘의 꽃은 바람꽃, 꽃말은 당신만이 볼 수 있어요. 덧없는 사랑입니다. 인천국제공항. 2001년 3월 22일 인천국제공항 개항식을 가진 후 2001년 3월 29일 첫 운항이 시작되었습니다. 오늘은 물 관련 속담입니다. 논에는 물이 장수. 논농사에서 물이 가장 중요함을 비유적으로 이르는 말. 논이 있은 뒤에 물이라. 논이 없으면 논물도 필요 없다는 뜻으로 기본적인 것이 있어야 부차적인 것도 의의가 있음을 비유적으로 이르는 말. 돌다 보아도 마름. 물 위에 떠돌아다니는 마름은 아무리 떠돌아도 마름이라는 뜻으로 별다른 진보가 없이 같은 일만 되풀이함을 비유적으로 이르는 말. 붓도 막담질 못하는 며느리, 이마에 털만 뽑는다. 동정 하나 제대로 못 달아 너잘하게 하고 사는 며느리가 그래도 모양을 내겠다고 물 발라 머리만 빗고 있다는 뜻으로 일을 할 줄 모르는 주제에 멋만 부리는 밉살스러운 행동을 비꼬는 말. 오늘의 박보장기 다섯 수 한승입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이야기를 마치겠습니다.